경제방송 출연과 저만의 노하우로 주식의 관점을 바꿔드리겠습니다. 주식은 남들과 똑같이 하면 돈을 벌 수 없습니다. 자, 이번에 같이 보실 종목은 라닉스입니다. 여러분들 라닉스에 대한 분석 끝난 다음에는 마지막에 히든 종목까지 나오는 만큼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라닉스 같은 경우는 금일 좀 크게 강세가 나왔습니다. 무려 장중 23%가 넘는 큰 상승세가 나와줬는데, 라닉스가 이렇게 큰 강세가 나와준 원인으로는 오늘 자율주행차 관련 종목들이 좀 강세가 나와줬죠. 칩스앤미디어, 뭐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뭐 인포뱅크 이러한 종목들의 강세가 좀 이어졌습니다. 라닉스 오늘 좀 이 자율주행 말고도 일단 좀 보실 게 있는 게 좀 다양한 이슈가 좀 많았어요. 뭐 벤츠 자율주행 미국에서 뭐 고속도로 달렸다, 핸들에서 손 뗀 다음에 게임까지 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자율주행 관련 좀 긍정적인 얘기가 많습니다. 최근 시장을 좀 이끄는 종목들이라고 하면은 보통 챗봇, 그쵸? 그리고 뭐 AI, 사실상 이 자율주행도 사실 AI, 그쵸? 크게 따지면은 이 AI 안에 들어갈 수 있는 로봇, 그쵸? 다 들어가는 거거든요. 자율주행. 그러다 보니 이 자율주행차 오늘 좀 강세가 나와줬는데, 자, 우리가 또 하나 주목해 볼 만한 얘기가 있습니다. 일단은 또 하나 걸리는 것도 먼저 말씀드릴게요. 좋은 얘기를 말씀드리기 전에 좀 걸리는 만한 내용을 말씀드리자면은, 루시드가 4분기 매출이 좀 안 좋게 나와서 시간에서 좀 하락을 했습니다. 루시드도 이제 테슬라와 좀 견줄만한, 뭐 견줄만하고 하는 건 좀 과대평가할 수도 있는데, 아무튼 테슬라를 또 다른 그 루시드 전기차 관련주거든요, 미국에. 근데 루시드가 좀 많이 좀 약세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루시드의 약세에 힘입어 자율주행차가 다소 상승세가 제한적일 가능성이 있겠다 싶었는데 강세가 좀 나왔어요. 일단 라닉스 같은 경우는 이거 말고도 주목해 볼 만한 이슈가 있습니다. 자, 라닉스를 보시면은 사물 인터넷 자동차 산업을 하고 있는 기업이라는 것은 여러분도 아실 수 있겠으나 가장 중요한 건 이거예요. 제품의 DSRC 그리고 인증 칩 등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 그러다 보니 라닉스는 단순 자율주행 자동차, 자율주행 수혜주로 묶일 뿐만 아니라 그와 더불어 어떤 수혜주다? 반도체 관련주로도 들어가는 종목이다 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합니다. 단순 뭐 자율주행 관련주다 이렇게만 생각하시기에는 좀 오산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또 라닉스 이거 말고도 호재거리가 하나 더 있죠. 제가 좀 기대하는 것 중 하나인데, 일론 머스크가 다음 달에 테슬라 마스터 플랜 3를 공개한다고 합니다. 여기서 어떠한 내용이 나올지 모르겠어요. 예를 들면은 정말 지금 테슬라의 전기자동차, 전기차에 대한 긍정적인 얘기가 나올 수도 있고요.
일론 머스크가 하고 있는 스페이스X 관련 또 우주, 로켓, 항공 이런 쪽에서 긍정적인 얘기가 나올 수 있고, 로봇, 테슬라 AI 데이 이러면서 로봇 관련주에 또 강세가 나와줄 수도 있습니다. 세 개 중 어떤 건지 모르겠으나 아무튼 이 테슬라 마스터 플랜 3 공개 전까지 기대감으로 인한 상승세가 충분히 나와줄 수 있겠죠. 그러다 보니 라닉스 주가의 흐름 오늘 큰 강세 나와준 거는 긍정적이다라고 표현할 수 있겠지만 하나 걸리는 점은 당연히 있죠. 외인의 매도세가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는 종목입니다. 오늘 큰 강세 속에도 불구하고 외인의 매도세가 좀 나왔어요. 뭐 칩스앤미디어라든지 이런 인포뱅크 같은 종목들을 보면은 외인과 기관의 동반 매수세가 좀 이어지면서 긍정적인 수급을 바탕으로 모트렉스도 그렇고요. 네, 강세가 좀 나와준 모습인데 라닉스는 그렇지 않았다. 라닉스는 단순 개인의 순매수세, 개인의 파워로 끌어올렸다. 그러한 점이 저 개인적으로는 한편으론 아쉬움이 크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자율주행차, 이 자율주행 테마 자체가 솔직히 연속성을 가지긴 좀 어려운 테마군이에요. 연속성을 가진다기보다는 이렇게 단발성 이슈로 확 뛰었다가 다시 조정이 나오고 다시 단발성 이슈로 확 뛰고 다시 조정이 나오는 그러한 흐름이 자주 포착되었기 때문에 라닉스라는 종목 웬만하면 오버나이트 하지 않았기를 좀 기원해 드리겠습니다. 주가의 상승세가 다소 제한적일 수가 있어요. 라닉스라는 종목은 앞으로 제가 주가 예측하기로는 아무튼 금일 270억이라는 강한 거래 대금이 들어온 만큼 바로 약세가 나오기보다는 아마 또 도지 캔들이 나올 거예요. 이 도지 캔들이 나올 것이고 하방에 있는 5일 평균선 맞닿는 순간 그 부분에서 긍정적인 수급이 이어진다면 한 차례 더 강세가 나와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라닉스를 포함한 이 자율주행차 본인들이 매수하시는 종목이 있다면은 이 종목에 대한 대응 방법 하단의 번호로 자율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장해 드리겠습니다. 돈 나가는 거 없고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진행할 거니까요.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자율주행차 관련 앞으로의 전망이라든지 궁금하신 점 있으신 분들은 하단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라닉스 같은 경우는 이렇고, 제가 다른 예를 들면은 아까 보여드렸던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뭐 인포뱅크 이러한 종목들 말했잖아요. 칩스앤미디어. 오히려 이러한 종목들의 주가가 더 지금으로서는 좋아 보일 수는 있어요. 하지만 이 칩스앤미디어도 리스크가 하나 있죠. 그 점은 여러분들이 문자 주시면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즘 라닉스 같이 주가가 쭉 약세 횡보하다가 갑작스럽게 급등이 나와주는 모습의 유형의 차트가 요즘 많거든요.
요즘 이런 모습의 차트가 참 많이 나와요. 주가가 쭉 횡보하다가 갑작스럽게 급등, 이런 모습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러한 모습 대응 방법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여러분들 다음에 또 이러한 모습의 캔들 갑자기 급등 나왔네 하면은 아, 이건 이렇게 대응해야지 라고 대응할 수 있어요. 이번에 배워두시면은 이거 역시 평생 쓸 수 있는 기술이기 때문에 한번 배워두시면 좋잖아요. 그래서 한번 라닉스에 대한 대응법 궁금하신 분들 하단에 번호로 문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 라닉스 같이 이미 급등 종목을 따라서 매수하기엔 리스크가 너무 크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히든 종목은 그렇게 급등이 나와 있는 종목이 아니라 이제 서서히 급등을 준비하는 종목으로 준비했습니다. 외인의 긍정적인 매수세와 함께 양봉이 나와주고 있죠. 5일 평균선 위로 끌어올려 놔줬다. 최근 강세와 조정이 이어지고 지금 눌림목 구간에서 외인의 매수세가 다시금 들어오면서 끌어올려주고 있다. 이거는 한 번 더 상승세가 나와줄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해서 여러분들께 추천 종목으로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 다음 주에 있을 MWC 2023 수혜주로 부각되는 종목이거든요. 이 MWC 2023은 로봇과 AI 관련 최대 큰 행사다 보니 정말 큰 수혜주로 부각되면서 강세 랠리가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한 점 기억해 주시면서 오늘의 히든 종목 한번 기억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히든 종목 뭔지 궁금하신 분들은 역시 하단의 번호로 자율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께 종목 공유해 드릴 거고요. 돈 나가는 거 없고 여러분들한테 언제나 수익만을 남기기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감사합니다.